우리가 다 아는 건데 뭘 잘한 거죠? 마케팅을 잘한 거예요. 그러면 이 마케팅을 잘하려면 뭘 잘해야 하게요? 우리가 이제 타이탄의 도구라고 하는데 우리가 살면서 기술을 하나씩 연마해 놓으면요, 자신감이 좀 생겨요. 여러분들 뭐 광고를 할 때든 현수막을 만들 때든 여러분들이 뭔가 홍보를 할 때든 뭔가 마케팅을 할 때든 여러분들 제일 힘든 게 뭐예요? 디자인이죠. 누가 얘기했어요? 디자인이잖아. 근데 이 디자인을 할 수 있는 플랫폼이 다 있어요. 폼 안에 글자만 넣으면 돼요. 글자만. 아주 쉬운데. 그래서 이 디자인 능력이 나한테 있으면요, 자신감이 생긴다니까. 자신감이 생겨요. 예를 들어서 지난주에 와이프 생일이었거든요. 화장품을 사줬단 말이에요. 화장품. 근데 제가 화장품을 주머니에다 넣어가지고 가서 이렇게 딱 줘요. 줬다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그렇게 주면 안 되죠. 내가 이렇게 딱 있는 그대로 날 것을 딱 줬다라고 생각해봐요. 그럼 받는 사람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성의 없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성의 없다. 그죠? 그러면 우리가 이걸 뭐 해야 돼요? 포장하는 거죠. 포장. 예쁘게 포장. 포장한다라는 거는 있는 걸 예쁘게 꾸미는 걸 우리가 포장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마케팅할 때 포장을 해야 되는데 그 포장을 하기 위한 타이탄의 도구 중에 하나가 뭐냐? 바로 디자인이라는 거야. 디자인. 물론 글도 잘 써야 돼요. 그런데 일단은 글보다 시청각된 그림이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커요. 그래서 디자인을 잘해야 돼요. 디자인에 상당히 시간을 많이 투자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마케팅을 하실 거면. 자, 치킨 게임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치킨 게임? 치킨 게임이 뭐죠? 자, 차 두 대가 지금 오고 있어요. 서로 마주보고 지금 차가 오고 있습니다. 자, 그때 여러분들이 할 옵션을 한번 생각해봐요. 그냥 계속 돌진하면 어떻게 되죠? 둘 다 죽는 거예요. 이게 치킨 게임이야. 실제로 이 치킨 게임으로 2010년도에 우리나라에서 큰 사건이 한 번 있었어요. 혹시 아세요? 홈플러스와 이마트가 붙었던 거? 이마트보다 비싸면 환불해드립니다 해가지고 최저가 경쟁이 2010년도에 있었어요. 그럼 이마트가 어떻게 했겠어요? 홈플러스보다 비싸면 뭐 가격 인하, 환불. 이렇게 해서 피 터지게 싸우다가 둘 다 이제 없앴어요. 둘 다. 왜냐면 이거는 둘 다 죽는 게임이거든요. 자, 지금 업계가 치킨 게임이라는 거야. 이제는 수수료 경쟁력으로 안 돼. 자, 혹시 핑크펭귄이라는 책 보신 분 손 한번 들어보실래요? 핑크펭귄. 이 수많은 펭귄들 중에서 하나같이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아세요? 나는 달라. 내 서비스는 더 좋아. 내 제품은 더 발전됐어. 내 가격이 더 싸. 이게 지금 우리 GA 시장이라는 거예요. 다 하나같이 자기가 좋대. 다 하나같이 자기가 좋다는데 도대체 제이어스를 이 사람들이 선택해야 할 이유가 뭐냐라는 거야. 헷갈려. 대체 어디서 사야 되는 거야? 펭귄이 얘기하잖아. 선택이 귀찮군. 이게 지금 우리의 심정일 것 같아요. 우리의 심정. 저는 자산관리사입니다. 저는 치과의사입니다. 저는 컴퓨터를 팝니다. 우리는 스시를 팝니다. 누구나 자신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소개해. 똑같이. 우리도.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속한 업계의 다른 모든 펭귄들도 내 제품과 똑같은 서비스를 이야기한다는 거야. 차별화가 없어. 차별화가. 그러니 아무도 당신과 여타의 다른 펭귄을 구별하지 못한다. 여기 지금 이 사람들 중에서 핑크 펭귄을 어떻게 찾냐라는 거야. 여러분들이 GA 업계에서 여러분들이 그 핑크 펭귄이 돼야 된다고. 어떻게 핑크 펭귄이 될 거냐? 자, 제품과 서비스 업그레이드에서 지금 당장 벗어나라. 상품을 판매하고 리모델링하고 증권을 전달하고 보험을 청구하는 거에서 지금 당장 벗어나라. 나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 아직도 1차원적인 보험 비즈니스를 하고 있다는 거죠. 반대로 후보자를 대상으로 상대했었을 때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수수료와 DB 경쟁력에서 당장 벗어나라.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거야. 고객은 그 차이를 구별할 수 없다는 거야. 가면 다 DB 좋대. 다 DB 문제 없대. 환불 다 잘 된대.
다 가면 수수료 높대. 이 차이를 어떻게 극복할 거냐는 거죠. 완전히 새롭고 완전히 다른 big idea를 찾아 유일한 존재로 시장을 장악하라. 이 핑크펭귄에 나온 얘기예요. 너무 멋지지 않나요? 자, 문제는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완전히 새로울 거예요? 이거는 새롭다는 건 new가 아니야. Fresh, fresh. 완전히 신선해야 돼. 기존의 시장에 내보지 않았던 완전히 새롭고 신선한 것. 그걸로 유일한 시장을 존재해야 돼. 유일한 시장.